있었다라고 자신합니다. 처음 의원이 돼서 부부동반 만찬이 있었습니다. 부부동반 만찬이 끝난 후 단체 기념사진을 찍는데 어, 이 행사를 진행하는 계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의원님들하고 사모님들 앞으로 나오세요. 그럼 우리 남편은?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의원님들하고 배우자분 나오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남편이 쭈삣쭈삣 거릴 일이 없죠. 이천육 년도에 처음 시의원이 돼서 사무실에 첫 출근해서 보니까 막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여쭤봤더니 화장실, 여자 화장실을 설치하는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동안 원주시의회에는 여성의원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죠. 원주시 여성대회라는 곳에 참석했을 때입니다. 그런데 막상 여성대회도 가보니까 앞자리에는 남자 시장, 남자 시의회 의장, 남자 국회의원, 남자 시의원들만이 자리를 꽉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또 하나, 그 여성대회의 초청 강연 제목이 무엇이었냐? 남편의 성공, 여성의 행복이라는 내용의 초청 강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산들을 통과시켜주고 이런 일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스물두 명 지방의원 전체가 남자였고 평균 연령이 육십오 세 이상이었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의 시민사회단체들과 함께 후보자들을 다 불러서 아, 지역의 정책의 현안에 대한 입장도 듣고 후보의 자질도 검증하는 자리였습니다. 당시 학교 급식이 식중독으로 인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학교 급식의 위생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 어떤 대안을 갖고 계십니까? 답변이 어떤 게 나왔냐? 어머니들이 손수 음식을 만들어 자녀에게 전해줄 수 있도록 제도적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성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인적으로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라는, 본인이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라는 이런 답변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모든 후보들이 다 그러했고 모든 시장 후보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런 후보들 중에 시장이 됐고 그런 후보들 중에 시의원이 당선되었습니다. 그런 것을 지켜보기만 해야 했습니다. 시의원이 돼서 일을 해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것보다 더 많은 일들이 의회에서 또 시에서 결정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을 먹고 밤 늦게 체육센터 가서 운동을 하거나 공원을 산책하는 일, 이 하루 종일의 일, 어느 한, 한, 한 순간도 지방의회, 생활정치 이것과 동떨어진 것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수많은 일들이 우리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지방자치단체에서 지방의회와 단체장들의 손에 의해서 결정되고 판단되어진다라는 것을 제가 의원이 되고 나서야 더 알게 되었습니다. 내 문제의 해결이 곧 우리 여성들의 문제의 해결이고 우리 여성들의 문제의 해결이 곧 우리 지역사회 문제 해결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